자, URL 매핑이 뭐냐면요. 자, 이게 사용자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그리고 브라우저가 이렇게 있어요. 크롬을 보통 쓰죠. 자, 뭐 그 크롬 브라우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 크롬 브라우저고, 네, 크롬 브라우저가 이렇게 있고, 자, 내가 사용자면, 자, 유저 입장에서는 그냥 뭐 유-, 클릭해서 뭐 이동하시거나 누가 URL 던져준 거 클릭해서 뭐 이동하다 보니까 이게 뭐 당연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런 원리가 있어요. 자, 일단은 유저가 브라우저에 입력 들어왔죠. 자, 브라우저에 들어올 때 자원의 경로가 지금 현재 어, 일이칠 점 공 점 공 점 일에 팔천 포트에 접근을 했습니다. 자, 이러면 서버에 들어와서 저희 로켓 화면이 띄어졌는데 이, 여기 사이에 보이지 않는 곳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이쪽에 웹서버가 있어요. 자, 웹서버는 장고로 지금 현재 개발이 되어 있죠. 자, 장고 안에 뭐 이것저것 많은 것들이 어, 포함되어서 웹서버가 구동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내가 일로 네트워크상에서 요청을 하면 브라우저가 서버 쪽에 자원을 요청해서 받아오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로켓 화면도 브라우저가 이제 들어와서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거를 여기 경로에 있는 자원을 쏴준 거예요. 자, 그러면 슬래시하고 pybo라고 했을 때 혹은 뭐 hello라고 저희가 만들었다 치면 pybo나 hello를 했을 때는 여기 경로에 있는 웹서버 상의 자원을 찾아서 예, 응답해주는 걸 저희가 짜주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서버 사이드에서 이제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데 어, 저희가 하는 거는 로직을 통해서 사용자가 어떤 요청을 보내면 어떤 응답을 보내주는 역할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저희가 짰을 때 URL 매핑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 요런 식으로 접근했을 때 view 파일의 index라는 함수에 접근해서 예, 그 리턴을 해달라 이런 뜻이야. 자, 여기 보면 view 안에 index가 요거죠. 자, 여기 함수에 접근해서 응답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그대로 뼈대만 보고 응용해보자면 자, 파이보투라고 응답했을 때 자, 들여쓰기는 맞춰주세요. 자, 요거 한 번에 들여쓰기 다 맞추시려면 어, 설정 가서 refactor 안에 자, 코드, 자, 아니 우클릭 하신 다음에 refactor code 있죠. 컨트롤 Alt L이네요. 요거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들여쓰기 다 맞춰줍니다. 자, 아무튼 파이보투라고 예, 이렇게 요청했을 때 index가 아니라 뭐 인덱스 투에 연결을 해주면, 자, 이렇게 해주면 자, 다시 와서 저희 어, view 쪽에 와서 인덱스 투라는 네, 함수 만드시고 여기서 요 메시지에 파이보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네, 다시 한번 네, 바뀌었죠? 네, 요런 식으로. 자, 요, 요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브라우저라는 거를 이제 사용자 클라이언트라 칠게요. 클라이언트가 웹서버에 어떤 자원의 경로를 요청을 보내면 그 경로에 맞는 거를 저희가 던져주기만 하면 된다. 그걸 이제 URL 매핑이라고 합니다. endpoint는 얘가 요청 가는 경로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웹 브라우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 문서 탐색기에 있는 폴더 경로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폴더에 접근할 때 어떻게 던져줄지를 이제 저희가 서, 그 백단 서버 사이드에서 로직을 짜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먼저 해주시고, 자, 미션으로 요거를 먼저 다 완성해 보세요. 자, 일단 저희가 여기까지는 해드렸고 hello라고 했을 때 요 메시지가 뜨게, 그리고 어, hello하고 슬래시 일이라고 했을 때 요 메시지가 뜨게. 자, 요거와 요거의 차이는 경로가 하나 더 들어가 있죠. 네, 요 차이가 있는데 요거까지 한번 해보시고 어, 한번 그 잘 되시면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